커피의 또 다른 효능. 항산, 항염 성분이 코로나 감염 줄여. 서울연합뉴스 이의진 기자. 매일 커피를 1에서 3잔 마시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위험이 10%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12일 뉴욕포스트에 따르면 미국 일리노이주 노스웨스턴 대학 연구진은 지난달 20일 국제학술지 뉴트리언츠에 이 같은 내용의 연구를 발표했다. 연구진은 영국 바이오뱅크가 보유한 40에서 70세 37,988명의 식단 자료를 토대로 코로나19 감염 현황을 추적해 평소 섭취했던 음식과 코로나19 감염 사이 상관관계를 분석했다. 일종의 코호트 연구 프로그램인 바이오뱅크에는 2006년부터 2010년까지 약 50만 명의 유전, 신체, 음식 섭취 등의 기록이 취합돼 있다. 연구 결과 1일 커피 섭취량이 한 잔, 2에서 3잔, 4잔인 경우 한 잔도 안 마실 때와 비교해 코로나19 양성 판정률은 각각 10%, 10%, 8%가량 떨어졌다. 연구진들은 이 같은 결과를 두고 커피는 항산화, 항염증성 성분을 갖고 있다면서 종양괴사인자 알파, C반응성 단백질 등 염증성 표지물질에 커피가 유리하게 작용한다고 분석했다. C반응성 단백질과 종양괴사인자 알파 모두 코로나19의 중증도와 사망률에 영향을 미치는 물질이다. 커피에 함유된 건강증진 성분이 코로나19를 막는 면역 개선 효과를 내고 있다는 주장이다. 또 꾸준한 채소 섭취 역시 코로나19 감염 확률을 낮추며 모유 수유도 아기에게 같은 효과를 발휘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매일 0.67인분이 채소를 섭취하기만 해도 코로나19 감염 확률이 떨어졌다. 연구진은 채소가 면역 개선 효과를 내는 항염증성 성분 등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반면 가공육의 경우 매일 0.43인분만 섭취해도 코로나19 감염 확률이 높아졌다. 한편 가공을 거치지 않은 붉은 고기 섭취는 코로나19 감염 확률에 영향을 주지 않았다. 연구진은 이 같은 차이를 두고 고기 섭취 자체보다는 염장, 훈연 등 가공 작업 시 면역에 영향을 주는 요소가 있을 것이라 추정했다. 연구자들은 특정 식단을 짜는 행동이 코로나19 예방 가이드라인을 세우는데 고려할 만한 또 다른 방법이 될 것이라며 연구 의의를 소개했다. 이메일 주소. 저작권자 연합뉴스. 무단 전재재배포 금지.